자, 이계도함수를 이용해서 극값을 구해보래. 뭐 이계도함수 이용하라고 했으니까 뭐 이용해서 해보자. 자, 먼저 f prime x부터 가보자. 자, 미분해주면 1 마이너스 2 코사인 x 이렇게 되겠다. 그치? 자, 한 번 더 미분해보자. f2 prime x는 그러면 마이너스 2 사인 x다. 자, 여기까지 오겠네. 그쵸, 여기까지? 플러스 2 사인 x네. 플러스 2 사인 x. 자, 그러면 먼저 f prime x가 0이 되는 값부터 찾을 거니까 1 마이너스 2 코사인 x가 0이 되는 값을 찾아야 돼서 코사인 x는 지금 2분의 1이 되는 값을 찾아주면 되지? 자, 코사인 x가 2분의 1이 되려면 이렇게 있을 거고 좌표 하나는 몇이지? 3분의 파이지? 그치? 자, 그럼 이걸 만족하는 x는 3분의 파이랑 여기는 파이 마이너스 3분의 파이, 2파이 마이너스 3분의 파이가 되는 거지? 그치? 2파이 마이너스 3분의 파이니까 3분의 5파이가 되겠다. 이렇게 될 거야. 그치? 자, 그러면 3분의 파이를 이계도함수에 넣어보고 3분의 5파이를 이계도함수에 넣어보면 되겠지? 자, f2 prime 3분의 파이는 그러면 양수값을 가질 거니까, 그치? 양수가 되면 그래프의 모양이 이렇게 생긴 얘가 돼야 돼서, 그치? F 3분의 파이가 그 속값을 가지게 된다. 됐지? 자, F2 prime 3분의 5파이 가보자. 뭐 사인 그래프는 이렇게 생긴 거니까, 그치? 여기 넣으면은 음수겠지? 당연히 음수가 나와. 음수가 나오려면 이렇게 생긴 얘가 돼야 되니까 F 3분의 5파이는 극대가 된다. 됐죠? 여기까지? 자, 극소값 구해보자. 극소는 그러면 3분의 파이 집어넣은 거니까 3분의 파이 마이너스 2 사인 3분의 파이가 돼서 3분의 파이 마이너스 2 곱하기 2분의 루트 3이지? 그러니까 얘는 3분의 파이 마이너스 루트 3이다. 이렇게 극소값을 가질 거고, 자, 극대는 3분의 5파이 넣어주면 되니까 3분의 5파이 마이너스 2 사인 3분의 5파이다.
그치? 아, 사인 3분의 5파이는 마이너스 사인 3분의 파이가 되는 거지? 2파이 마이너스 3분의 파이니까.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네. 그래서 3분의 5파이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 돼서 얘는 3분의 5파이 플러스 루트 3이다. 이렇게 되면 끝나겠지. 그치? <clears throat> 자, 2번 가보자. 지금 fx는 x제곱 lnx 이렇게 생긴 애가 될 거고, 자, 그러면 f'x는 2x lnx 플러스 x 이렇게 되지? x제곱 곱하기 x분의 1이니까. 자, 그러면 두 번 미분해볼까? f2'x는 자, 얘가 2lnx 나올 거고 더하기 2 나올 거고 더하기 1 이렇게 나오나? 그치? 2lnx 플러스 3 나온다. 자, 그러면 f'x가 0이 되는 값을 부터 구해야 되니까 2x lnx 플러스 x가 0이 되는 값부터 찾아보자. 자, x로 묶어주면 2lnx 플러스 1이 0이 돼야 되니까 x는 0, 2 먼저 나와야 될 거고, 그치? 그리고 2lnx가 마이너스 1이 돼야 되니까 lnx가 마이너스 2분의 1이 돼야 돼서 x는 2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이니까 루트 2분의 1이겠네? 그치? 자, 이렇게 두 개 나오겠다. 자, 그러면 이제 이계도함수 한번 부호 따져야 되지. 자, f2 prime 0 구해볼까? 구할 수가 없지. 아, 0은 정의역이 아니니까 버려야겠네, 그지? 정의역이 아니니까 버리고. 자, f2 prime 루트 2분의 1 구해보자. 그러면 2ln 루트 2분의 1 더하기 3 이렇게 되는 건가? 그치? 얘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요거 0보다 크겠네. 0보다 크면 요런 형태니까 극소를 가지겠지? 자, 그래서 극소값은 f 루트 2분의 1인 거고 넣어주면 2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건가? 그래서 마이너스 2, 2분의 1 이렇게 되면 이게 극소를 가지겠다. 그치? 자, 187번 한번 해볼게.
자, fx 다음과 같이 주어질 <coughs> 때, 자, x equal 3에서 극소값 마이너스 1을 갖는다. 아, AB와 극대값 한번 구해보래, 그지? 자, x equal 3에서 극소값 마이너스 1을 갖는다라는 소리는, 그지? 3에서의 함수값이 일단 마이너스 1이라는 소리니까 F3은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그지? 그리고 3에서 극소값을 가지기 때문에 f'3이 0이 돼야 되겠지, 그지? F'3은 0이다. 자, 요거 두 개 이용해가지고 <laughs> 일단 AB부터 찾으면 되겠지. 자, 찾아보자. 일단 첫 번째 조건. 자, F3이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집어넣어주면 2분의 9 더하기 3a 더하기 b가 1이 돼야 돼, 그지? 그러면 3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7이 되겠다. 자, 이게 일단 첫 번째 조건이 될 거고. 자, 두 번째 조건 가보자. 자, f'3이 0이니까 일단 미분부터 해봐야 되겠지? 자, 미분해주면 f'(x는 먼저 위에 거 미분하면 2x 플러스 a 될 거고 밑에 거 곱해질 거고 빼기 밑에 거 미분하면 1이니까 그냥 x제곱 플러스 ax 더하기 b만 잡아주면 되겠네, 그지? 이렇게 되겠고, 자, 분모는 x 빼기 1의 제곱이 되겠다. 자, 그러면 3 집어넣으면은 0이 돼야 되니까 분모 넣을 필요가 없고 분자에 3 집어넣은 게 0이라는 소리지? 분자에 3 집어넣어주면 6 플러스 a 곱하기 2 마이너스 9 더하기 3a 더하기 b가 될 거고 얘가 0이 돼야 돼. 됐지? 계산하자. 자, 2a 마이너스 a니까 마이너스 a 나올 거고 마이너스 b 나올 거고 12 빼기 9니까 더하기 3이 0. A 더하기 b는 3. 이렇게 떨어지겠네. 그지? 연립방정식 풀자. 자, a 더하기 b는 지금 3이니까 변변 빼주면 2a는 마이너스 10이어서 a는 마이너스 5가 될 거고, 자, b는 8이다. 이렇게 되겠네. 그지? 여기까지? 그지? 자, 그러면 이제 이어서 가보자. 자, 그러면 지금 fx가 뭐가 되냐면 x 빼기 1분의 x제곱 마이너스 5x 더하기 8 이렇게 생긴 얘가 될 거고, 그지? 이거의 극대값 구해주면 끝나는 거지 이제. 자, 극대값 구해볼게. 미분하자. f prime x 다시 미분해주면 2x 마이너스 5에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8 분모는 x 마이너스 1의 제곱.
이렇게 될 거고, 계산 좀 할게. 지금 분자가 어떻게 되냐면 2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5x 더하기 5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5x 마이너스 8이니까 x제곱 나올 거고 마이너스 2x 나올 거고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오겠지? 3, 1 마플까지 인수분해할 수 있겠네?
쌤, 이거 A랑 B가 틀린 것 같은데.
아, 틀렸어? 어? 3까지는 맞는데? 괜히 지웠네? 괜히 지웠네? 잠깐만. 처음부터 틀렸네, 그치? 아까 마이너스 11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내 기억에? 마이너스 7이라고 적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a 더하기 b가 아까 몇 나왔었지?
3 나왔었어요.
3? 뭐 여기까지는 맞지 않을까? A 더하기 b는 맞겠지 뭐. 그러면 2a가 마이너스 14니까 a는 마이너스 7? 그러면 b는 10. 됐지? 그러면은 고치자. 자, 여기가 마이너스 7, 여기가 10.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7, 여기가 플러스 7, 여기가 마이너스 10. 됐지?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이어서 가보자. 자, 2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7x 더하기 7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7x 마이너스 10 이렇게 될 거니까. 자, 얘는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뭐야, 왜 똑같지? 됐지? 자, 그러면 3, 1 마플 여기까지 오겠네? 자, 그래서 얘는 x 마이너스 3에 x 더하기 1에 x 마이너스 1의 제곱 여기까지 오겠다. 자, 증감표 그려보면 마이너스 1과 3을 기점으로 마이너스 1보다 작은 거 들어가면 음수 음수니까 양수 음수 양수 이렇게 나오지? 그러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가니까 여기서 극대를 가지겠네? 자, 극대는 f-1이 되는 거고, 그지? 마이너스 1 넣어주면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7 더하기 10이 되니까 마이너스 2분의 18이 돼서 답은 마이너스 9다. 이렇게 되면 끝나겠지? 이상 없지? 그냥 계산만 조금. 그렇지? 자, 88, 89 한번 해보자. 교재제 13번 볼게.
자, 1번 볼까? Fx가 자, 극대값과 극소값을 모두 가지도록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됐지? 자, 극대 극소값 모두 다 가지려면 마찬가지로 미분에서 0이 되는 값을 기준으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혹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변하는 곳이 있어야 돼. 맞지? 자, 가볼까? 먼저 미분부터 하자. 자, f'(x는 어떻게 될 거냐면 x분의 1 나올 거고, 그 다음 플러스 여기가 잠깐만, 아니야, 플러스로 가자. 플러스 16x 제곱분의 위에 거 미분하면 0, 밑에 거 곱하면 4x니까 없어질 거고, 그지? 그 다음에 밑에 거 미분하면 4, 위에 거 내비두면 a니까 마이너스 4a가 되겠네. 이렇게 될 거고, 여기는 빼기 4 이렇게 생긴 애가 되나? 맞지? 자, 그러면 얘는 16x 제곱으로 통분해주면 마이너스 64x 제곱 나올 거고 먼저, 그치? 그 다음에 여기에 16x 곱해야 되니까 더하기 16x 있을 거고 마이너스 4a 요렇게 생긴 얘가 있을 거야. 그치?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어쨌든 분모는 그냥 무시하고 가면 되잖아. 0보다 무조건 크니까. 그치? 그러니까 분자가 어떻게 돼야 돼? 해를 두 개 갖는 형태가 돼야 되지. 그치? 그러니까 얘가 지금 그림이 이렇게 이런 형태가 돼야지 이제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변하는 여기에서 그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내려가다 올라가니까 극소를 가질 거고, 그치? 여기서는 극대를 가지겠지? 그치? 자, 그래서 요거의 해가 두 개가 돼야 된다. 해가 두 개를 가져야 될 것 같아. 그치? 자, 그러면 가보자. 아, 이퀄 0의 해가. 자, 마이너스 4로 나눌게 먼저. 그러면 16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a가 0이 되는 거고, 그치? 판별식 0보다 크면 되겠네. 판별식 잡아주면 4 마이너스 16a가 되는데 얘가 0보다 크면 되는 거지. 아, 그래서 16a가 4보다 작아야 되니까 a는 4분의 1보다 작다. 이렇게 될 거고. 일단 조금 찝찝한 게 0이 조금 찝찝하거든, 지금. 잠깐만. 0보다 큰 상황. 저 단순하게 이렇게 가면 안 되지 않냐? 그치? 단순하게 이렇게 가면 안 되겠는데, 왜냐면은 지금 여기에 lnx가 있어가지고 x가 0보다 큰 범위에서만 나는 생각하고 있거든? 그러면 만약에 얘가 해를 두 개 갖더라도 해를 이렇게 가져버리면 그러면 극대와 극소를 모두 가지는 게 아니잖아, 그지? 그치? 요렇게 잡히면 안 되겠네? 다시 끌고 가보자, 여기서. 그러면 얘가 어떻게 돼야 돼? 0보다 큰 범위에서 해를 두 개 가져야 돼. 그치? 자, 그림이 어떤 형태가 나와야 된다?
이런 형태가 나와야 된다. 됐지? 자, 이렇게 되려면 경계 F0은 0보다 커야 돼. 첫 번째. F라는 걸 썼으니까 G라고 적자. G0은 0보다 커야 돼. 자, 그리고 축은 0보다 커야 돼. 세 번째. 판별식도 0보다 커야 돼. 이 세 가지 조건 만족하면 되지. 자, G의 0이 0보다 커야 되니까 A는 0보다 커야 된다. 그리고 축은 신경 안 써도 되겠네. 양수지? 신경 안 써도 돼. 어차피 양수야. 자, 그리고 판별식이 0보다 커야 되는데 이게 아까 A가 4분의 1보다 작다가 나왔었나? 됐지? 그래서 최종 답은 0보단 크고 A는 4분의 1보다는 작다. 이렇게 되면 끝나겠네. 이상 없지? 자, 2번 가보자. 자, fx가 극값을 갖지 않도록 하는 양의 정수 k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 자, 미분부터 해보자. K 플러스 2 sin x 이렇게 되거든? 그치? 자, 그럼 봐봐. 얘의 그림을 그렸을 때 우리가 위쪽에만 있거나 아래쪽에만 있으면 되거든? 그지? 자, 근데 k 플러스 2 sin x라는 건 그림이 어떻게 생기냐면, 자, 여기가 k가 되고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k 플러스 2, 여기가 마이너스 k, k 마이너스 이렇게 생긴 애잖아. 근데 얘가 어떻게 있으면은 다 위쪽에 있거나 다 아래쪽에만 있으면 되거든, 그지? 그러니까 x축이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 첫 번째. 그러니까 k-2가 어떤 경우? 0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지. K-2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안 될 거고, 그 다음에 x축이 이렇게 있어도 안 되지. K 더하기 2가 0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 답이 이렇게 두 가지. 그렇지? K는 2보다 크거나 같다. 또는 K는 마이너스 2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네. 그치? 양의 정수의 최소값은 몇이 된다? 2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이상 없니? 응. 그치? 자, 우리 90번, 91번 풀어볼게.